할렐루야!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이십삼 절 그리고 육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삼 절 그리고 육 장 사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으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또 아버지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저는 오늘 이 에베소서 오 장 이십삼 절 육 장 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아버지-축복의 통로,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해 보겠습니다. Happy Father's Day 인사하겠습니다. Happy Father's Day. 오늘 Happy Father's Day입니다. 제가 금요일 날 잠깐 그런 말씀을 광고 시간에 드렸었어요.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미국이 참 재밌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왜 그런가 보면 미국이 Mother's Day 때는요 난리가 납니다. Mother's Day가 되면요 막 꽃 팔고 뭐 하고 막 엄마들 그냥 Mother's Day 됐다 그러면 아침부터 아침도 안 해요. 그냥 오늘은 아니야 그러면서 이제 쫙 두 다리 쫙 뻗고 있으면 남편들이 아침 해가지고 막 애들 챙겨가지고 막 하기 바쁩니다. 왜? Mother's Day는 원래 그런 날이에요. 그런데 Father's Day 되면 조금 분위기가 바뀌어요. 제가 그래서 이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왜냐하면 Mother's Day가 됐는데 저 그때 제 그 친구 안수 집사님이 왔을 때니까 제가 그래서 그 안수 집사님 그래도 이렇게 가, 한 가기 전에 이제 쇼핑도 하고 그래라 그래서 이제 좀 아울렛몰에서 뭐 그래도 쿠폰 한 장 안 날라오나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Mother's Day 때 쿠폰이 한 장도 안 와요. 그래서 제가 쫙 희한하다. 이거 사람들 쇼핑하라고 보내줘야 될 것 같은데 왜 쿠폰이 안 오지? 그랬는데 Father's Day가 됐더니요, 쿠폰이요 하루가 멀다고 맨날 보내줘요. 계속 보내줘요. 제가 그래서 그걸 딱 보면서 마음에 느껴진 게 있어요. 아, Father's Day 때는 사람들이 뭘 안 사요. 살 생각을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Mother's Day 때는요, 엄마 이거 안 사다 주면 일 년이 이제 험난한 일 년이 이제 펼쳐질 걸 아니까, 자, 엄마 말 안 해도 잘 갔다가 이렇게 해서 엄마는 잘 모셔라. 근데 아버지는 Father's Day 때는 쿠폰을 계속 보내줘도 사람들이 안 오는 거예요. 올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야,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하는 농담을 들었더니 이런 농담을 하더라고요. Mother's Day 때는 엄마들이 꽃을 받고 밖에 나가서 외식하는 날인데 Father's Day 때는 아빠들이 바베큐를 구워주는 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세상적 풍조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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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변해가는 것을 많이 봅니다. 그리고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과학적으로 바뀌면서 남성들은 계속 시간이 지나면 남성 호르몬이 점점 점점 줄어들고 여성들은 계속 시간이 지나면 여성 호르몬이 점점 점점 줄어들면서 여성들은 조금 더 남성스러워지고 남성들이 조금 더 여성스러워진다. 근데 어떤 분들은 그럴 거예요. 우리 남편은 언제나 그럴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은, 그런데 시간적으로 지나면서 사람들이 그런 모습을 이제 겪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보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남성들을 각 가정의 아버지로서 어떠한 모습으로 부르셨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아버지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 우리가 이것을 좀 바로 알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냥 아버지들을 이 집에서 돈을 벌어오고 이 집을 부양하고 하는 그 목적으로 남성을 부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축복이 흐르게 하는 영적인 통로로 우리 남성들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남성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위치와 자신들이 해야 되는 그 직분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고, 또 아내들 입장에서는 남편이 그 위치에 잘 서 있을 수 있도록 그것을 알고 돕는 일을 잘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를 어떻게 부르셨고 또 그 아버지들은 어떤 길을 걸어가야 되는지 오늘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들을 먼저 아버지뿐만 아니라 남편으로 먼저 부르셨으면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된다는 것은 벌써 한 여자의 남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한 여자의 남편이 된 사람들이 아버지예요. 자, 아버지가 됩니다. 자식을 낳으면 먼저 남편이 먼저 잘 돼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에베소서 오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 말씀을 합니다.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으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자, 여성분들은 이걸 딱 읽자마자 속이 갑갑해집니다. 아우, 꼭 성경은 꼭 이상한 말씀을 막 써가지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보면 꼭 무슨 남편들 머리 꼭대기 안 그래도 막 있으려고 그러는데 남편들이 그냥 머리다 머리다 머리다, 기분이 벌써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이 머리라는 이 헬라어를 보면요, 케팔레 이런 단어입니다. 케팔레라는 단어인데 머리라는 것이 이 위에 있는다는 뜻도 되지만은 이 머리가 가지고 있는 그 깊은 의미가 무엇이냐면 생명과 자양분이 흘러가는 근원이라는 뜻이 있어요. 공급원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남편이 그 자리에 있음으로써 그 아내에게까지 뭐가 흘러간다? 생명이 흘러간다 라는 말이에요. 생명이 흘러간다라는 말이에요. 이거는 위치적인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요, 이 세상은 타락했기 때문에 많은 경우 사람들이요, 뭘 생각하냐면요, 사람들은 권력 구조를 생각을 해요. 권력 구조.
자, 여러분 이해를 잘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교회에서 여러 가지 직분이 있어요. 제가 목사입니다. 여러분 권사님도 계시고 우리 뭐 집사님들도 계시고 성도님 계십니다. 자, 이런 구조가 있는데 이 구조는요, 세상의 구조와 많이 달라요. 세상에서는요, 이 구조가 뭐냐면 이 구조가 하이어키예요. Hierarchy. 그러니까 이 구조가 제일 위에 회장님이 제일 꼭대기고 그 다음에 무슨 이사들이 있고 뭐 사장이 있고 뭐 이런, 이런 것처럼 이게 하이어키처럼 생각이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똑바로 알아야 되는 것은요, 교회는요, 교회 안에 특별히 직분은요, 하이어키가 없습니다. 목사라고 성도님보다 더 높은 게 아니에요. 권사님이라고 성도님보다 높은 것도 아니고 장로님이라고 해서 성도님보다 높은 게 아닙니다. 근데 많은 경우 사람들이요, 착각을 해요. 이게 위치, 어떠한 그 이 세상에서 보는 하이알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장로님이 되면 어깨가 빡 힘이 들어가가지고 에이, 성도가 어디 내 앞을 가로막아? 이런 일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막 목사님들이 막 성도님들 뭐 막 이러는 이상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요, 그렇게 보여주고 있지 않아요. 그렇지만 이 영적인 위치와 영적인 하는 일이 다른 거예요. 맡겨진 직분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종들을 존중하는 거지 높아가지고 존중하는 게 아니에요. 하는 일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은 이런 것입니다. 목사로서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성도님들에게 나누어주고 공급하는, 그리고 양육하는 그 일이 제 직임입니다. 성도로서, 장로로서, 권사로서, 안수집사로서 맡은 바 직임이 다른 거예요. 하는 일이 다른 겁니다. 마찬가지로 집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가 있고 어머니가 있고 자녀들이 있는데 누가 더 위고 아래고 이런 것은 한국 유교적 사상이지, 이 위고 아래가 아니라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맡겨진 직분이 다르고 이 자녀들도 우리한테 하나님이 선물로 맡겨주신 우리는 청지기라는 것이 강해야 돼요. 그게 더 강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남편으로서 먼저 올바로 서기 위해서는요, 이 한국은요, 이 뭐라 그러죠? 이 남아 우선 그 선호 사상도 있어 왔고 남존 여비 사상도 있었던 곳이라 여성분들 마음에 상처가 많아요. 상처가 많아요. 상처가 많아서 남자들이 언제 힘 빠지가, 빠지기만 해봐라, 내가 가만히 두나 그러면서 칼을 샥샥샥샥샥샥 갈고 있어요. 힘 빠지는 그날 내가 그냥 한 대 먹여주리라 하는 그런 마음이 되게 강해요. 여성분들이 왜 당한 게 많아요. 당한 게 많아요. 막 위에서 막 남편이 물 떠와라, 뭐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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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너무 많으니까 이제 힘 빠지기만 해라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얼마나 슬픕니까, 삶이.
남성들도 어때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게 보면 뭐 도살장에 끌려가는 사람 마냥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힘이 빠져가는데 나 오히려 아내들은 막 기세가 등등해지니까 이거는 저 날이 갈수록 되게 불안해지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이 직임이 다르다는 거예요. 직임이 달라요. 남편에게 집안의 머리가 되게 하신 것은 남편이 그 위치에 잘 서 있고 아내가 그 밑에 위치에서 남편을 잘 이렇게 그 위치를 지킬 수 있게 해줄 때에 어떤 역사가 일어난다? 축복의 통로가 되어 하나님의 복이 흘러내려온다. 그래서 남, 아내들은요, 어떤 직임이 있냐면요, 남편들이 그 위치에 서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만들어줘야 돼요. 아내들이 내가 언젠가 한방 먹이리라가 아니라 우리 남편이 가정의 머리로서 집안의 가장으로서 설 수 있도록 내가 그 위치를 지켜주리라. 내가 지켜주는 거예요. 엄마들이 집에서 아버지를 무시하고 엄마들이 집에서 아버지한테 함부로 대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것을 자녀들이 봐요. 자녀들이 보면 어떻게 봐요? 여러분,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개들이 제일 잘한대요. 서열을 제일 잘한대요. 왜? 동물적인 감각으로 딱 보고 이 집의 서열 일 위는 저 사람이다 그러면 그 사람 앞에서는 기어요. 그런데 그 서열을 어떻게 잘 보는 게 동물이 이렇게 딱 보는데 제일 무서워, 누굴 제일 무서워하나 보면 되는 거예요. 누구 말을 제일 잘 듣나. 그런데 아이들이 봐도요, 동물도 그게 보이는데 아이들이 딱 보면 아, 우리 집안의 실세는 엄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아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아이들도 아버지 막 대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그렇게 하면 축복의 통로가 막혀버려요. 하나님이 세워주신 질서가 있다는 거예요. 그 질서에 아버지들이 잘 설 수 있도록 어머니가 내가 더 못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여성분들 잘 아셔야 됩니다. 물건을요 처음 만들잖아요. 남성분들이 이해를 더 잘하실 테지만 물건을 처음 만들면 이 처음 나온 프로토타입이라고 합니다. 처음 나온 것은요 사람들이 잘 안 사요. 잘 안 삽니다. 왠지 아세요? 그 처음에 만들었기 때문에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해요. 문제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거 만든 거 바로 사지 않고 이 다음번에 개선돼서 나오는 것을 보통 삽니다. 왜? 그래야지 문제가 덜해요. 여기에서 찾아낸 문제를 여기 가서 픽스하거든요. 자, 남자를 먼저 만들었어요? 여자를 먼저 만들었어요? 남자를 먼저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남자를 먼저 만들어서, 자, 남자는 뭘로 만들었어요? 흙으로 만들었죠. 여자는 뭘로 만들었어요?
갈빗대로 만들었어요. 딱딱한 거. 벌써 잘 만들어진 거. 개선됐단 말이에요. 자, 영어로 제가 아는 표현 중에 이 아내를 지칭하는 표현 중에 어떤 표현이냐면 my better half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 말이 있어요. 나보다 더 나은 존재라는 거예요. 남성들은 그렇게 아내를요 인정해주고 아껴주고 사랑하고 보호해주고 하는 것이 남편으로서의 역할입니다. 근데 아내는 어떤 역할이냐? 그 남편의 위치를 지킬 수 있도록 자기가 해주는 게 아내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될 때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나? 가정이 평안해집니다. 왜? 이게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대로 내가 그렇게만 하면 이 가정은요 평안할 수밖에 없어요. 평안할 수밖에 없어요. 남편이 뭐 잘하기 때문에, 남편이 어떻기 때문에 잘해줘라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 규칙을 위해서, 하나님의 법칙을 위해서 남편이 아무리 부족해도 그 남편을 아내들이 먼저 세워주고 가장됨을 지켜주고 머리됨을 인정해주고 할 때에 하나님의 복이 그 통로를 통해서 흐르기 시작하고 그것이 아내에게, 자식들에게까지 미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자, 남편이 아내를 얼만큼 사랑해야 되나? 이것은 성경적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나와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함 같이 아내를 사랑하라고 나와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함 같이 얼만큼 사랑하셨어요? 죽기까지 사랑하셨어요. 죽기까지 사랑하셨어요. 가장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은 남편은 아내를 죽도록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고 그 위치를 지켜주고 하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입니다. 우리 남편분들은 아내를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끔찍하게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세상 누가 뭐라 그래도 가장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내들을 또 아내들을 남편을 지켜주시고 세워주시고 높여주시고 할 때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가 흐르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이 남편의 좋은 예가 예수님의 그 어머니 이 마리아의 남편인 요셉입니다. 요셉. 요셉 어떤 사람입니까? 요셉은요, 마리아를 사랑해서 마리아랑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했는데 이 마리아가 자기가 자기 아버지 집에 가서 신혼집 준비하고 있을 동안 애를 뱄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자, 이 소식을 듣고 이 요셉은 마리아를 그래도 사랑했, 사랑하니까 아휴, 내가 이거를 갖다가 또 화를 내거나 이것을 동네방네 다니면서 야, 저 사람이 남편도 없는 여자가 어, 남편이 준비하고 있을 동안 애를 배워왔다 그러면 돌 맞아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셉이 마리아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조용히 끊고자 합니다. 그게 성경에 나와요. 그런데 천사가 나타나서 얘기를 해줍니다. 이 여자 뱃속에 있는 것은 성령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성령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아들을 낳으니 예수라 하라. 얘기를 하니까 이 요셉이 어떻게 합니까? 마리아를 당장 데리고 와요. 당장 데리고 와서 보호해 줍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못하게, 돌 던지지 못하게 막아줘요. 그리고 애 낳을 때 어떻게 해요? 베들레헴에서 호적조사한다고 다 오라고 그러니까 베들레헴까지 가가지고 호적조사하고 거기서 애를 낳은 다음에 헤롯이 이 애기 죽이려고 한다니까 어떻게 합니까? 마리아랑 데리고 이집트까지 피신을 가버립니다. 피신을 갑니다. 아버지로서 가정을 지키는 거예요. 아버지로서 가정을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여러분들은 이제 자녀들이 장성해서 시집장가 가고 또 시집장가 이제 보내야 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시집장가를 보내실 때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이거를 잘 가르쳐 주셔야 돼요. 자, 성경은요, 부모를 공경하라고 가르칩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진짜로 가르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루어 한 가정을 이루면서는요, 분리가 이루어져요. 분리가 이루어져서 그래도 부모를 공경은 해야 됩니다. 그 공경이라는 것은 잘 말씀을 경청하고 그것에 말씀을 경청하고 그 말씀에 아, 예, 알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분명한 선이 그어지는데 어떻게 그어지냐? 이 가정이 새롭게 우선순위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자녀들을 보내줄 때도요, 시집장가를 보낼 때도요, 자, 너는 그래도 내 자식이긴 하지만, 그래서 엄마 아빠는 너를 도와 끝까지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기는 하지만 이제부터 너의 머리는 딸이면 너희 남편이 너의 머리가 된다. 하나님이 세워주신 머리다. 그러니까 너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사람의 머리됨을 잘 지켜주고 보호해 줄 때 너한테까지 은혜가 온다라고 가르쳐 주셔야 되고, 남편, 남자 아들의, 아들에게는 여러분이 말씀해 주셔야 되는 게, 너는 하나님이 세워주신 가정의 머리이기 때문에 아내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한 것처럼 사랑하고 사랑해주고, 이제는 너가 가정의 머리이기 때문에 너가 어떻게 해요? 이 가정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치리하고 다스릴 수 있어야 되고, 아이들에게 어떻게 해요? 아이들도 너가 머리가 되어 가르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올바른 모습이에요. 이것을 여러분 잘 가르쳐 주셔야 됩니다. 잘 가르쳐 주셔야 돼요. 그럴 때에 이 놀라운 생명이 흘러가 모든 사람들을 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남자를 남편으로 부르셨을 뿐만 아니라 아버지로 부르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로 부르셨어요. 이 아버지는 하는 일이 무슨 일이냐? 자녀들을 훈육하고 자녀들을 양육하는 그 일이 아버지의 역할입니다. 아버지의 역할이에요. 그게 아버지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아버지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요, 자녀를 양육해야 합니다. 양육을 하고 훈육을 해야 되는데 이것을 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되나 오늘 가르쳐주고 있어요. 자녀를 어떻게 하지 말아요? 노엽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 노엽게 하다라는 파롤지오라는 이 헬라어를 보면요, 불공정하고 일관성이 없는 훈육 혹은 감정적이고 폭력적인 태도를 이야기를 해요. 자, 이 말이 무엇이냐면요, 남성들은요 어떻게 해요? 남성들은 굉장히 성격도 급할 뿐만 아니라 감정이요, 이렇게 갑자기 훅훅한, 여성들도 있지만 욱욱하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자녀를 참고 참고 참다가 갑자기 터져요. 이렇게 하는데 자녀들에게 일관성 있는 걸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뭐가 잘못됐으면 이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해주고 다음번에도 이거 아니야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루는 괜찮고 하루는 안 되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계속 일관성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감정적이 되지 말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자녀를 가르치면서 키우면서, 여러분 제가 자녀가 다섯을 키우잖아요. 자, 다섯을 키우는데요. 와, 승질이 당연히 나죠. 당연히 나죠. 속이 뒤집어집니다. 아주 그냥. 애들이요, 어찌나 하지 말라는 거는 골라서 하고 골라서 하고 하라는 건 잘 안 하고 속이 막 뒤집어져요. 화가 막 나요. 화가 나는데 제가 저도 어려서부터 되게 엄하게 자랐기 때문에 엄하게 자라서 무진장 맞고 무진장 혼났어요. 그런데 제가 우리 아이들을 이제 혼내고 하는 데 있어서 저도 어려서 꽤 개구지게 컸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저희 아이들을 이제 혼내려고 그러고 저희 아이들한테 혼을 내고 딱 하려고 쫙 하는 그 순간 저희 아이들의 눈에서 뭐가 보이냐면 공포가 보여요. 공포. 공포가 보여요. 저는 그러면 그 눈을 보면요, 못 혼내겠어요. 못 하겠어요. 아, 나도 저렇게 무서웠었는데 애들은 지금 얼마나 무서울까. 그러면 한번 감정이 꺾여요. 촥 가라앉아요.
그런 다음에 애들한테 다시 한번 얘기를 합니다. 얘야, 이렇게 하면 다쳐. 이렇게 하면 너한테 안 좋아. 이렇게 하면 밖에 나가서 큰일 날 수 있어. 이렇게 하면 안 돼. 알았지? 잘하자. 다시 한번 얘기를 하는 거예요. 또 우리가 감정적이 되면 이게 폭력적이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는다는 것은 날마다 이 감정선을 잘 유지를 하면서 자녀들을 대하는 것을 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말씀에서 양육하는, 양육한다라는 얘기를 해요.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 양육하다라는 이 헬라어 단어는 ἐκτρέφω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인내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보살피며 성장시켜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참아야 된다는 거예요. 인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런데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인내가 됩니까? 우리가 인내가 되나요? 이렇게 할 수 있나요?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아, 저처럼 애가 많은 사람은 애가 하나만 있었어도, 아니면 애가 둘만 됐어도 아, 기가 막히게 음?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우리 일, 이, 삼 번이 가고 지금 사, 오 번만 있잖아요. 안 돼요, 여러분. 안 돼요. 제일 힘 좋은 놈들이 남으니까 와, 힘듭니다, 여러분. 힘들어요. 애들이 사방천지 막 뛰어다니면서 하면 힘들어요. 그런데 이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면서 모든 부모님들 입에서 나중에 나오게 되는 고백이 뭡니까? 주여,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안 돼요. 나는 안 돼요. 그래서 우리 부모로서 가져야 되는 그 마음가짐은 계속해서 이 신명기에 나오는 것처럼 말씀을 먼저 우리 마음에 새긴 다음에 자녀들을 가르치고 앉아 있을 때, 일어나 있을 때, 누울 때까지도 계속 이 자녀들을 강론하고 알려주고 하는 것이 이 부모의 입장인데, 여러분 어떡합니까? 우리가 이게 이렇게 될 수가 있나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마지막으로 아버지들은 어떤 아버지가 되어야 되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아버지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돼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함께 읽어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뭐라 그래요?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어떻게 해요? 거하면 이라고 나오죠. 거하면, 이 거하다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메노라는 단어인데 이것이 지속적인 교제, 주님 안에서 머뭄, 그리고 의존적인, 주님께 의존적인 삶의 자세를 이야기합니다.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그때 꼭 안 돼요.
내 자녀를 잘 키웠다고 생각을 했는데 꼭 마지막에 막 삐뚤어 나가요. 아니면 내 자녀가 진짜로 내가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았고 저렇게만 하면 될 것 같았는데 나는 나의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뭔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주여, 내가 주님께 돌이킵니다. 주여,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내 능력으로 할 수 없습니다. 주여 도와주세요. 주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주님 내 자녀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주여 내 자녀를 인도해 주옵소서. 주여 내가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 자녀 아닙니다. 주의 자녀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잠깐 맡겨주셨는데 저는 최선을 다해 하고 싶지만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할 수 없습니다. 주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하면서 우리가 주님 의지하고 나아갈 때에 자녀들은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자녀 앞에서 기도해야 돼요. 자녀 앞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아버지, 어머니 생각하면 기도하는 모습이 생각이 나야 돼요. 아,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지 어려울 때마다 주님께 기도하셨는데 나도 기도해야 되겠다. 어려울 때마다 먼저 교회로 가셨는데 나도 교회 가봐야 되겠다. 자녀들 이 머릿속에 남는 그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가 돼야 되냐면 어머니, 아버지가, 특히 아버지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모습이 우리 자녀들 머릿속에 분명히 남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한다면, 이렇게 한다면 우리 자녀들은 언제나 자신도 그것을 기억하고 자신이 아버지가 돼서도 그 모습을 보여줄 줄 믿습니다. 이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게 성경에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어떻게 하셨나? 예수님은 늘 말씀하셨어요. 내가 하는 것은 내 마음대로 하는 거 하나도 없다. 나는 오직 아버지의 뜻을 따라간다. 아버지를 의지한다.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을 한다. 예수님은 계속 말씀을 하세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아버지께 의존하는 그 삶의 모범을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 되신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고 또 따라가는 그 모습을 우리 자녀들에게 잘 보여줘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Father's Day입니다. 이 파더, 이 아버지들이 아버지로서 잘 설 수 있도록 우리 아내분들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도와주세요. 혼자 하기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혼자 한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남자들도 잘 알 겁니다. 우리가 권위를 세운다는 것은요, 내가 세울 수가 없어요. 권위는 옆에서 세워주는 거지 내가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겸손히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지 권위는 옆에서 세워줘야 돼요. 아내분들 남편의 권위를 세워주시고 또 그것을 자녀들에게도 가르쳐 주시고 이 자녀들도 올바른 가정의 모습을 갖게 해주셔서 이 자녀들이 나중에 독립한 이후에도 아름다운 가정 만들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녀의 자녀들에게까지 계속해서 기도해 주면서 온전한 가정의 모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가 이 위치에 잘 서야지 가정에 복이 옵니다. 하나님은 아버지들을 가정의 축복의 통로로 머리로 삼으셨습니다. 이 파이프가 여기가 빠져 있으면요, 복은 다 새버립니다. 다 새버려요. 이 파이프를 이 위치에 잘 끼워줘야지 복이 그대로 흘려 내려옵니다. 우리 모두 다 아버지들을 잘 세워주고 또 우리 아들들도 온전한 또 아버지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잘 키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축복의 가정들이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